최근 K푸드의 인기를 실감케 하는 대표 품목은 한국 라면입니다. 라면 종주국인 일본의 라면 제조사가 한국 라면과 유사한 제품을 출시해 표절 논란에 휩싸인 것이 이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삼양식품 불닭볶음면을 대놓고 베꼈다는 의혹을 받는 제품은 일본 니신식품의 야키소바 볶음면 컵라면 제품입니다. 볶음면 제품명에 진한 한국풍을 달고 매운 까르보를 포함시켰습니다. 라면 포장지 색상부터 삼양식품의 까르보 불닭면과 유사한 연분홍색을 썼습니다. 제품 포장지 전면에는 한글 볶음면을 그대로 표기한 점도 불닭볶음면의 인기를 의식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더했습니다. 니신식품은 천구백오십팔 년 전 세계 최초로 인스턴트 라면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라면 원조 회사의 모방 논란은 식을 줄 모르는 불닭볶음면의 전 세계적인 인기를 보여주는 사례로 꼽힙니다. 짜파게티, 너구리, 신라면도 K라면 대표 효자 품목입니다. 농심은 이들 제품을 앞세워 글로벌 영토 확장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 시장 성장세가 매섭습니다. 라면 매출 호조세에 힘입어 농심이 미국 동부에 제삼 공장을 새로 만드는 것을 검토할 정도입니다. K라면 위력은 올 일 분기 실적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요 곡물가 상승에 따른 원부자재 비용 압박으로 식품업계 전반 표정이 어두운 가운데 농심은 깜짝 실적이 예상됩니다. 국내에서는 제품 판매 가격의 원가 상승분을 좀처럼 반영하기 어려워 고전 중인 다른 식품회사보다 사정이 낫다는 겁니다. 가격 저항 문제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해외 사업의 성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증권사들은 농심 목표 주가를 줄줄이 올렸습니다. 올 들어 국내 주요 식품 상장사들이 속한 코스피 음식료 업종 지수가 부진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K라면을 중심으로 한 해외 사업 성장성에 대한 기대치가 큰 것이 이와 같은 차이를 불렀습니다. 글로벌 인지도가 더욱 높아진 데 따른 효과도 투자 지표에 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 투자자 러브콜이 이어지면서 농심의 외국인 지분율은 일 년 전 십이 퍼센트에서 최근 십육 퍼센트까지 회복했습니다. 국내 라면 제조사들이 올 한 해 K주식으로 거듭나는 원년으로 삼을 수 있을까요? 외국인 주주 기대감까지 한껏 끌어안은 K라면 개척사에 관심이 집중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니은티비였습니다.